캐럿들 뭐 다른 애들이 아무리 뭐 그렇게 해도 행설은 제 건 거 알죠? 여러분들 다른 애들한테 함부로 붙이지 마세요.
승철님 죄송합니다. 이번 한 번만 붙이겠습니다. 원우가 설레는 걸 어떡합니까?
원우 형 머리 쓰다듬어서 설렜잖아. 원행설? 뭐야, 원행설이야 뭐야.
어쨌든 많은 팬분들과 멤버들과 가족분들과 그리고 회사 식구분들 덕분에 정말 즐거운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다음에 또 일기 남길게요. 사랑해 멤버들아. 끄는 게 어떤 거지? 아, 어머니가 걱정을 그렇게 많이 하세요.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, 엄마.
딱의 비비빔국수.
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말.
열기를 43마리 잡았으니까.
아, 나 익숙한데 아직 잠이 잘 안 와. 거짓말 치냐.
아이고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.
뭐 원우 형이든 승관이 형이든 빨리 들어와. 왜 안 들어와? 들어와 빨리. 왜? <laughs> 많이 부끄러운가 봐요. 네, 알겠습니다. 뭐 들어오고 싶으시다 언제든 들어오셔야 돼요.
알겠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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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님, 은희님 잘 자요.
배예진님도 잘 자요. 잘 자요.
잠들 것 같은데?
진짜 잠들 것 읽어드릴까요?
한번 읽어줘요.
진짜 잠들.
名前は何ですか? 아, 준. 아.
자, 오늘 원우 형의 한마디.
아, 원우 형의 한마디. 좋네.
끝내자. 오! 하나, 둘, 셋.
멋이네.
나 이제 스케줄 끝났어. 넌 밥 먹었어? 안 먹었어? 얼른 먹어. 되게 귀여워요 이게.
아, 그래요? 네, 그런가요? 그렇구나.
네.
아니. 아, 그래요, 주세요.
오, 약간 오버핏이 좀 귀엽다. 그 수트랑도 되게 잘 어울린다. 호시가 혼자 못해가지고.
네, 잘 못해요.
오케이. 아니, 왜 나야? 아,
뭐 하체를 왜 못하는 거야?
부끄러워? 아, 내가 알겠어.
아, 깜짝이야.
디노가 부끄러워서 못하겠다.
부끄러워가지고. 아, 이거 이거 어떻게 하냐?
뭐가 부끄러운 거야? 아, 근데 부끄러울 수 있어. 난 이해.
아, 그래? 알겠어.
아, 되게 근데 화면상으로는 색감이 되게 이쁘게 나온다.
형, 그치. 여기 완전 지금 어쩔 수 없어.
뭐가 어쩔 수 없어?
내 얼굴.
너? 아니야, 너 잘생겼어.
자, 우리
보물이야, 세븐틴에.
되게 설렜던 부분이.
네, 나니?
설렜구나.
이렇게 알려주더라고.
혹시 그건 답답했던 거야.
그러게? 여길 비춰? 왜? 와! 옷이야, 뭐야?
뭐야 이거?
진짜 있는 거야? 진짜 있어.
정말 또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.
아, 뭐예요?
그거는 우리 준영이 알려줄 거예요. 이분이란 걸 이게 정말 중요해요. 오늘 키포인트거든요.
아, 이게 키포인트야? 그렇구나, 이게 키포인트였어.
아, 성룡이 이렇게 물병 던지는.
자, 오늘 먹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너 이거 먹어. 나랑 나눠 먹자.
원우? 그치, 원우 평소에 먹방 하고 싶었지.
그래가지고
낮에 이태원 한번 가봤어.
아, 이태원 가봤어?
이태원 갔는데 뭔가 너무 처음 가보는데 너무 신기했어. 옛날에 엄마랑 한번 가봤는데 엄마가 한국 놀러 왔을 때 딱 한 번 가봤는데 최근에 가봤는데 진짜 완전 신기했어.
아, 진짜? 이 게임이 요즘 제일 인기 많아.
이렇게 해서 얻는 거구나, 아이템을. 국물 한 모금.
이게 다시 처음부터 해야 돼.
너 때문에 난 이제 어쩌나. 배고피 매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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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좋은 걸 어쩌나 어쩌나 어쩌나.
현타타님께서
현타타님에서 세븐틴 노래 제목 을 인용한 메시지.
물 조심하고.
같이 부르자 노래 하나씩 이어폰에 나눠 끼니 사이가 좋네. 내 눈에 스케치 위에 맨날 그려
아, 같이 하기로 했는데 도와주면 좋은데. 먹어야. 아, 원래는 둘이 하는 게 맞아.
이거 먹고 힘내. 텐텐.
나. 우와, 형 저도요.
너도 성장 발육이 필요하니?
네. 나 진짜 필요해.
혹시 불편하신 데 없으세요? 아, 괜찮아요? 기브, 기브, 기브. 와. 친구 좋아하는 아이돌 있어요? 없어요? 아이고. 집에 가서 세븐틴 한번 검색해 주세요. 아, 검색했어요? 아까? 검색했구나. <laughs> 검색하시고. 부찌 하나 먹을래? 왜 먹지 못하니? 김을 안 좋아하나 봐요. 부찌야, 밥을 먹을래? 아.
자, 파워포인트 한번 만들어볼까? 원우야, 이거 어떻게 하는 거니? 여기 있다. 아, 이거 다 돼 있구나. 응, 추가 어떻게 하는지 알아? 이거 사진 어떻게 넣어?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 완전 민낯 지금 와 지금 이 상황에 지금 여러분들 앞에 서는 게 말이 안 되지만
이쁜데 왜? 이쁜데 왜? 이쁜데 왜?
형, 나 진짜 급해서 그러는데 100만 원만 빌려줘. 바로 줄게. 흑흑 급해서. 시작.
시간이 더 흘러.
오! 오! 와, 살짝 왔어. 끝. 계좌.
와! 나 소름 돋았어. 와. 멋있다, 전원우.
와.
이제 순서를 정할 때도 좀 더 신중할 수가 있겠네요.
안 돼, 우리 져 그러면.
형 지면 형이 큰일 났다. 형 지면 형이 큰일 났다. 됐어요? 들려요?
可以了，听到了吗？
얘기해봐.
안녕하세요.
你好，你好，你好，
안녕하세요. 你好，你好，你好。
오, 열쇠 찾았나 보네.
뛰어, 뛰어, 뛰어!
윤정은 살리고 와야지. 윤정은 살리고 와야지.
열었어?
어. 나오기만 하면 돼.
에이, 빼놓네. 그냥 나가게 해주시지.
형 그쪽으로 가죠? 형 그쪽으로 가죠?